여러분 안녕하세요. Ishtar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UX-13 골렘 락 백육십 유엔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오일 일본에서 발매했고요. 박스 뒷면은 unique line defense time 우회전이라고 적혀있고, 그 옆에는 베이블레이더인 고고 이와오의 모습이 그려져 있습니다. 베이의 컨셉은 under counter, 배틀 초반은 상대의 공격을 수평에서 받아들이고 후반에 기울었을 때 튕겨내는 능력이 높은 블레이드와 라쳇으로 낮은 위치로부터의 카운터를 노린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 밑은 각 parts별로 설명이 적혀 있고요. 그럼 박스를 뜯어서 베이를 꺼내보겠습니다. 자, 우선은 블레이드부터. 블레이드 골렘 락. 상대의 공격을 받아들이는 연타 형상의 측면, 기울었을 때 상대를 튕기는 상방향의 연격면을 겸비한 설계. 이 골렘 락 블레이드의 전체적인 형상은 이 골렘이 이렇게 마치 주먹을 휘두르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고, 이름에 걸맞게 울퉁불퉁한 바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블레이드의 특징이 이렇게 튀어나온 날이 존재한다는 건데요. 아마 설명에 있듯이 이쪽 부분이 상방향의 연격면인 것 같고요. 그래서 베이가 기울었을 때 이 블레이드로 상대를 튕겨 날리는 카운터를 할 수 있도록 설계된 블레이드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라쳇인 백육십. 베이의 높이를 낮게 세팅하는 parts, 공격 성능에 특화된 한 장의 날을 채용. 뭐 백육십는 이제 뭐 설명할 게 없죠. 다들 잘 아시는 parts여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비트인 under needle입니다. 니들 비트보다 이 밀리미터 낮은 설계로 베이의 중심을 낮춰 낮은 위치로부터의 카운터를 보조. 기존 니들하고 비교를 하면은 높이가 상당히 낮아졌습니다. 그리고 디스크 모양도 바뀌었죠. 로우 계열 디스크처럼 모양이 생겼고요. 이거는 얼마 전 발매했던 임팩트 드레이크에 들어있는 로우 러쉬입니다. 와, 확실히 이 밀리미터 낮으니까 로우 러쉬보다 더 낫네요. 그래서 이 under needle이 지금까지 나온 비트들 중에서 가장 낮은 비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무게를 체크해봐야죠. 먼저 블레이드 삼십사 그램, 라쳇 오 점 팔삼 그램, 비트 일 점 팔팔 그램, 전체 무게를 재면 사십일 점 칠삼 그램, 레온크레스트가 사십사 그램, 골렘이 사십일 그램? 골렘보다 낫네? 아, 아니, 골렘이 아니, 레온크레스트보다 낫네요. <laughs> 잠깐만. 그러면 레온크레스트 블레이드 한 무게를 잴게요. 이게 칠백육십가 무게가 좀 높게 나가가지고 삼십사 점 공이, 삼십사 점 구육. 와, 골렘이 <laughs> 레온보다 낫네요. 자, 나이트메일도 디펜스 타입이죠. 나이트메일 전체 무게 사십삼 점 육오 그램, 블레이드만 재면 삼십육 점 팔사 그램. 블레이드 무게 얘가 가장 높네요. 그 다음이 레온크레스트, 그 다음이 골렘 락. 일단 베이 전체 무게가 낮긴 낮은데 그래도 형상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거든요. 블레이드 형상 자체는 괜찮아 보이고, 그리고 이 underneedle 높이가 굉장히 낮았기 때문에 실제 성능이 또 어떨지는 봐야겠죠. 그러면 바로 배틀을 하겠습니다. Over finish! 오, 버텼어, 버텼어. 간단하게 spin finish. 아, 바로 burst finish.
안돼! 안돼! 역시 니들은 볼아트 안되나? 네. 간단하게 위저드 로드의 승리. 와! 순식간에 over finish. Over finish. Spin finish. Over finish. Over finish. 숨어져? 이겨. Spin finish. Over finish. 오! Spin finish.
Over finish. Spin finish. Spin finish. 오, spin finish. 나이트메일이 지금 가장 높은 베이겠죠? 삼백팔십오 때문에. 그리고 골렘락이 지금 under needle 때문에 가장 낮은 베이가 될 것입니다. 가장 높은 베이 대 가장 낮은 베이. Spin finish.
Spin finish. 와! <laughs> 역시 임팩트 드레이크인가? Extreme finish. 오! 야, 이거 버텼어. Spin finish. 고스트 서클의 자멸, Extreme finish. Over finish. Spin finish. 와, 진짜 나왔어. 오, spin finish. 네, 이렇게 골렘락을 사용해 봤는데요. 레온 크레스트보다 낮은 무게 때문에 걱정을 좀 하긴 했었거든요. 네, 막상 배틀을 해보니까 이 카운터를 하기 쉬운 blade의 형태하고 그리고 베이를 낮춰주는 이 비트 덕분인지 무게에서 오는 불리한 점이 상쇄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blade가 까진 부분을 보시면 이쪽, 이쪽, 이쪽 이 세 부분이 중점적으로 까지고 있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베이가 수평으로 회전할 때는 이렇게 공격을 받아내다가 베이가 기울기 시작했을 때는 이러한 방향으로 카운터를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 ratchet인 백육십에 의해서 생겨나는 편중심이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좀 더 쉽게 카운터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under needle 비트는 기존 needle 비트하고 비교했을 때 일단 이 밀리미터 낮아진 높이, 그리고 기어가 이 끝부분까지 연결되어 있다는 점이 큰 차이점이죠. 그래서 상대 베이보다 훨씬 낮은 위치를 유리하게 선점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extreme dash가 쉽게 일어나서 강력한 카운터를 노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유용한 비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괜찮은 성능의 디펜스 타입 베이라고 생각하고요. 쓰려고 한다면 순정으로도 충분히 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골렘 락 리뷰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